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8월 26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254일째 되는 날입니다. 네, 오늘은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직설적으로 말해서 부정적인 환경에서 긍정적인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사람을 나는 본 적이 없다. 나쁜 습관을 그 근원부터 베어내는 것이 더 믿을 만한 접근 방식이다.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 가장 실용적인 방법은 그것을 유발하는 신호에 노출되는 일을 줄이는 것이다. 어떤 일을 끝마칠 수 없을 것 같다면 휴대전화를 몇 시간 동안 다른 방에 놓아두어라. 텔레비전을 너무 많이 보는 것 같다면 침실에서 텔레비전을 없애라. 비디오 게임을 너무 오래 하고 있다면 비디오 콘솔의 전원을 끄고 벽장에 넣어라. <clears throat> 나쁜 습관을 버리고 싶다면 첫 번째 행동 변화의 법칙을 반대로 뒤집어라. 보이지 않게 하라. 네. 그래서 나쁜 습관을 버리는 법 중에 하나가 보이지 않게 만들어라고 해요. 신호에 노출되는 횟수를 줄여라. 주변 환경에서 나쁜 습관을 유발하는 신호를 제거하라 라고 이제 합니다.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월요일이잖아요. 월요일인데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명상을 하고 명상이 이제 끝나자마자 핸드폰으로 저는 이제 명상하는 거를 듣는데 그거를 이제 명상이 그 동영상 나오는 거를 끄자마자 인스타그램에 들어갔어요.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는 이제 제 모습을 보면서 이거 뭔가 이거 그냥 끊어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그냥 아침에 들었어요. 그러면서 아침에 그 한 5분, 한 10분 정도 요거 영상 촬영하고 하기 전, 그리고 일어났을 때 그 10분 사이에 그냥 이렇게 곰곰하게 한번 생각해 보다가 인스타그램을 지워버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6개가 있거든요. 6개를 이제 독서하는 것도 있고 운동하는 것도 있고 이제 성경 말씀 들은 것들 기록하는 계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글을 올리고 할 때마다 PC로 들어가든 다시 깔든 좀 불편하더라도 이거를 그냥 없애버려야 되겠다, 끊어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문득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주 작은 습관의 힘에서도 보이지 않게 만들고 접근하기 어렵게 이제 만들어라고 이제 하니깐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또 제가 가지고 있던 나쁜 습관들 하나하나 또 제거해 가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좀 제거한 자리에 좋은 습관을 쌓을 수 있는 거니까요. 저도 한번 이렇게 또 하나 제거하고 또 제가 알게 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나쁜 습관들이 또 있을 테니까 또 인스타그램 <laughs> 들어가가지고 아, 누가 이거 봐줬나 또 막 그런 것도 확인하게 되고 이제 그거를 완전히 끊어버리겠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올리는 것도 원래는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랑 같이 올렸는데 이제는 그냥 유튜브에만 올리고 조금 인스타로 보던 분들이 불편하시더라도 그냥 유튜브로 오셔가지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 그냥 과감하게 한번 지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한테 필요 없는 나쁜 습관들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 습관들을 나에게 보이지 않게 접근하기 어렵게 만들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스타를 한번 지워볼게요. 여러분도 여러분이 끊고 싶었던 나쁜 습관들 한번 지워보는 그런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아침 긍정 확언 외쳐보겠습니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9. 이렇게 좋은 습관은 계속 눈에 보이게 만들고 안 좋은 습관은 눈에 보이지 않게 만듦으로써 내 정말 안 좋은 습관들을 하나 둘 제거해, 내 인생에서 제거해 나갔고 이렇게 제거해낸 자리에 좋은 습관들로 채웠고 이런 지혜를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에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이번 한 주도 정말 하시고 싶었던 일들 다 해내 보시는 그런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안녕.